또 국어 단어 함께 배워볼게요. 선생님이 말하는 거랑 수어 함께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수명, 수명. 수어로는 수명, 수명. 두 번째, 출산, 출산. 수어로는 출산, 출산. 세 번째, 직장, 직장. 수어로는 직장, 직장. 네 번째, 부부, 부부. 수어로는 부부, 부부. 다섯 번째, 부담, 부담. 수어로는 부담, 부담. 여섯 번째, 시설, 시설. 수어로는 시설, 시설. 일곱 번째, 일자리, 일자리. 수어로는 일자리, 일자리. 여덟 번째, 사실, 사실. 수어로는 사실, 사실. 아홉 번째, 효과, 효과. 수어로는 효과, 효과. 열 번째, 은퇴, 은퇴. 수어로는 은퇴, 은퇴. 친구들 국어 숙제 있는데 이 단어 3번씩 써가지고 오세요. 수고했습니다.